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강신무 퇴치부적입니다. 허주, 신인, 뭐 이상한 게 뭐 들어가지고 막 몸을 해코지하고 아프게 하고 기타 등등 신기 누르는 부적입니다. 강신무는 말 그대로 받을 사람이 받아야지 아무 사람이나 받는 게 아닙니다. 조상주를 보시고 구대까지 잡아서 보시는 게 최고로 현명한 방법입니다. 역학에서도 구대 조상까지 잡아낼 줄을 알아야만이 그게 되는 겁니다. 모든 분들 빙의, 허주, 잡기 막 이런 게 좀 거한다면은 즉각 즉각 치료하시는 게 최고 좋습니다. 신반, 신의 길은 엄청나게 힘들기 때문에 저는 반대주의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분들 항상 행복하시고 근심 걱정 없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